지난 2021년 경기 FIRST 공모에서 대상을 수상한 양평군의 라온에코포레스트 사업이 최근 몇 년 사이 군 계획에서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 확인 과정에서 낙석 위험성으로 인해 클라이밍장 조성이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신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21년 양평군은 용문면에 위치한 폐채석장에 야외 클라이밍장을 비롯한 레포츠 컴플렉스를 조성할 계획을 세워 당시 경기 FIRST 공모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수상으로 특조금 100억 원을 확보하면서 양평 동부권의 새로운 관광자원으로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3년이 넘게 지난 현재 라온에코포레스트 사업은 진척이 없습니다. 현장 조사에서 폐채석장의 낙석 위험성 등의 이유로 야외 클라이밍장 조성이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핵심 사업이었던 야외 암벽 클라이밍장을 제외할 경우 실내 시설이나 집 와이어 등의 다른 사업을 지속하는 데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라온에코포레스트 사업이 이렇게 방향성을 잃고 있다 보니 주변 관광지인 이곳 레일바이크나 다른 숙박업소들도 다시 활성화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 같은 이유에서 지역 주민들은 주변 관광자원에 대해서 군이 장기 계획을 수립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초 라온 에코포레스트와 연계가 논의됐던 양평 레일바이크도 현재는 사업자의 폐업과 군의 유원시설업 허가 직권 취소 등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자들이 관심을 보이긴 했지만 수익성이 높지 않다는 판단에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6번 국도를 지나면서도 한눈에 보이는 파라다이스 콘도는 10여 년 동안 방치돼 지역의 흉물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곳곳에 불에 그을린 흔적에 창문 틀까지도 모두 없어진 상태인데 이 복잡한 소유권 문제로 인해서 새로운 사업자가 나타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군에서 국공립에서 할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파라다이스 또한 거기 지분 문제로 인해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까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한편 양평군은 소통 한마당을 통해서 용문면과 관련해서는 용문산 케이블카를 비롯해서 다문 근린공원을 조성하고 흑천과 연수천의 산책로를 확대할 계획이라고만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